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자, 오늘 8월 25일이고요. 자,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또 하이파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하이파이는요, 614원 5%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오늘의 고가는 638원, 저가가 576원입니다. 자, 제가 어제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종목 사시면 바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좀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자, 이제는요, 매도 타점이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자, 현재는 상단 박스권에서 슬슬 700원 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700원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자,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이파이 같은 경우는요, 제가 지속적으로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윗꼬리가 크게 남기는, 자, 이런 종목들. 자, 이런 종목의 특징은요, 매집봉이 이렇게 확인이 가능한 겁니다. 자, 이런 매집봉이 나오게 되면요, 더 이상 상승을 안 하고 조정이나 횡보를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물량을 더 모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하지만 지금은요, 약간 좀 다른 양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은 조만간에 이 700원이죠. 700원이 저항대인데요. 이 700원 돌파 시도가 나올 것으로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요, 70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자, 이 1000원 구간까지 열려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폭등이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하지만 여기에서 700원을 돌파를 못하면 다시 한번 조정을 받았다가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간 구간별로 돌파를 하는지 못하는지를 보면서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가장 좋은 방법은 이거죠. 700원 돌파를 만약에 못한다라고 하면요, 일부 익절을 하고요, 다시 조정을 받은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추가 매수를 한 다음에 다음번 700원 돌파 시도를 바라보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가장 좀 좋을 거라 좀 생각이 들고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익절을 해야 되고 다시 눌림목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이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은요, 제가 자세하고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010-6531-7908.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로 숫자 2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익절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비중 조절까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지 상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이 700원 구간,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700원 구간을 잘 보면서 대응을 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오늘 저녁이 25일 밤이죠. 자, 25일 밤 11시를 기점으로 해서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이때 엄청나게 위아래로 흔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오늘 파월이 연설을 합니다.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설이 11시 5분에 있기 때문에요. 연준의 추가 긴축 여부에 대해서 메시지가 나온다라고 하면요, 오늘 유동성이 겁나게 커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챙겨서 오늘 저녁에 파월 연설의 내용에 대해서 주목을 좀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오늘 잭슨홀의 파월 연설 11시 5분부터 진행을 하는데요. 자, 이 파월 연설은요, 오늘 밤 10시부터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통역도 같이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내용을 보면서 등락폭이 심할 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라이브 방송 때 또 실시간으로 제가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 비중 조절까지 실시간으로 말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자, 라이브 방송 참여는 간단합니다. 상단에 010-6531-7908, 자, 위에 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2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라이브 방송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